사람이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 교육이 어땠습니까? 일제시, 어, 주의, 뭐 일제시 교육이잖아요. 어, 윤봉길은 어, 조선인이 조선말을 쓰지 못하고 일본말을 써야 되는 거. 그리고 교장 선생님이 일본 사람이에요. 그런 거에 대한 불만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부모님들한테 사실 학교 가는 걸 굉장히 거부를 했었는데 그 다음에 천구백십구 년에 어떤 일이 생기나요? 삼일 운동이 펼쳐지죠. 거기에 자극을 받습니다. 윤봉길이. 그래서 부모님께 자퇴를 하겠습니다 하고 대단한 결심으로 자퇴를 하고요. 농민운동을 하죠. 농민 계몽 운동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중국 상하이로 건너가서, 자, 그때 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수령인 누구죠? 김구 선생님을 만나서 한인 애국단에 가입을 하죠. 그래서 딱 결심합니다. 나는 목숨을 바쳐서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나는 거사를 행하겠습니다. 그래서 홍커우 공원에서 폭탄을 던지는 거사를 실행하죠. 그런데 어떻게 됐죠? 불행이, 불행인지 다행인지 불행이죠. 그 거사를 성공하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중국의 장제스는 뭐라고 했죠? 어, 중국의 백만 군인이 이루지 못한 일을 조선의 한 청년이 해냈다 하시면서 어, 많은 전격적인 전폭적인 지원을 우리 한국에 해냅니다. 만약에 윤봉길이 그 폭탄의 거사가 성공을 했다면 어땠을까? 아, 만약 그 당시에 아, 애국 활동을 했던 많은 분들이 아쉬움을 많이 가졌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이제 희망이 없다. 굉장히 슬퍼했을 것 같고요. 어, 우리 기독교나 천주교나 보면 어, 우리 저기 성경에 그런 얘기가 있죠. 탕자의 비유가 있죠. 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세상 밖으로 나가서 자기가 뭔가 열심히 하려고 했다가 자기의 소망대로 되지 않고 생각대로 되지 않으니까 다시 되돌아오죠. 그래서 그때 어, 세상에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우리가 많이 회개를 하면서 부르는 노래가 있죠. 또 그럴 때는 이제 희망을 어, 꺾였다, 희망이 꺾였다 그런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가 이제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라운 은혜라는 찬송가죠. 어, 이 노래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 어, 영국 성공회 사제인 존 뉴턴, 존 뉴턴 신부가 자기의 삶을 회고하면서 이 노래를 많이 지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근데 이 노래는 남북 전쟁이라든지 흑인 운동, 그다음 베트남, 어, 운, 베트남 전쟁 등에서 이걸 반대하면서도 이 노래를 많이 불렀다고 합니다. 오늘은 해금과 첼로와 리코더 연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